지금부터요, 조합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조합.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순열을 배웠어요. 순열. 순열은 말 그대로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거 있죠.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지? 이만한 거에서 n개 중에서 r개를 끄집어내서 순서를 정하다 보니까 좌석이 r개가 생겼었죠. 그래서 첫 번째가 n 올 수 있는 게 경우수가, 그 다음에 그거 하나 빼고 n- 이렇게 쭉 가서 결국 r번째 자리까지 인원을 빼다 보니까 우리가 시작을 1번부터 한 게 아니고 보시면 0번부터 시작해요. 0번부터 1번에서 그럼 r번째니까 여기는 실제로 r번째긴 하지만 뺄 거는 r-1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이 마지막에 올 게 n-r 빼기 1입니다. 그래서 n-r 플러스 1이라고 쓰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순열이 이겁니다. 그죠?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걸 이렇게 쓰죠. 그죠? 일반적인 계산은 저렇게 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걸 이제 수식으로 표현해서 factorial을 쓰면요. N factorial을 뭘로 나눠주면 되느냐? 이거 다음 걸 봤더니 r-1보다 하나 더 큰 건 뭐야? 이제 1, 2, 3, 4, r-1보다 하나 더 큰 건 r이겠죠. 그 다음 r 플러스 1 계속 빼니까 점점점 큰 게 빼져가면 작아져가니까 3, 1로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요 뒤에 숨어있는 게 뭐다? 그쵸? n-r factorial 하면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이거 n-r factorial 여기다 넣어주면은 n factorial 되니까 n factorial에서 이 보라색 부분인 n-r factorial을 빼준 게 바로 순열이었습니다. 그죠? 우리가 수식 증명할 때 이런 게 쓰이게 되죠. 그래서 뭐 순열에서 기억해 둘 만한 게, 그죠? 그러면은 n개 중에서, 그죠? 아무것도 뽑지 않은 방법은 몇 가지? 한 가지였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n개에서 또 n개를 뽑아서 순열을 나누는 방법은 n factorial이었습니다. 그죠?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었죠. 그럼 조합은 뭐냐? 조합은 사실 여러분 순열에서 출발해요. 조합은요, 이렇게 주머니가 있으면 요 단계에서 끝나는 거야. 아까 여러분 그 주머니는 n개 있었죠. 여기서 서로 다른 n개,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그냥 r개를 뽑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r개를 뽑으면 사실 수학에서는 뽑아서 나열하는 게 더 편한데 나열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에는 아, 뽑기가 더 쉽지 않습니까? 라고 하지만 세기는 더 힘들어요. 순서가 안 정해놓으면 정확히 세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순열을 하고 나서 조합을 배우게 됩니다. 결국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일단 뽑았으면요, 정신사납게 서 있지 말고 이렇게 앉혀야 돼요, 순서대로. 근데 뽑기는, 조합은요, 뽑아서 가만 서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중떠중 막 서 있게 되는 거죠. 뭐 비유를 하자면 완곡하게. 결국 세기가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야, 그럼 일단은 내가 좌석 알게 만들니까 일단 앉아라 이거죠. 순서대로 앉아라. 그죠? 그 경우의 수가 뭐냐면 n permutation r이겠죠. 자, 앉았는데 우리가 좌석 앉은 사람이 이제 뭐야, 순서가 필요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다? 순서대로 앉는 방법의 수를 나눠주자라는 게 바로 뭐 r factorial을 나눠준 겁니다. 요게 바로 n combination r이라고 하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는 경우에 뽑는 거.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순열을 그 순열에서 R개를 순서대로 나열하는 방법을 나눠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면 또 순열 계산할 때는 조합 계산한 다음에 그 R factorial을 곱해주면 또 순열이 나오는 거죠. 자, 이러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납득되셨습니까? 예. 다시 한번 정리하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r개를 그냥 선택하는 거, 뽑는 겁니다. 뽑는 거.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느냐? 순열 같은 경우는 얘에서 뽑았잖아요. 그러면 자리 배정을 하니까 뭔가 뽑은 거 간에 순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격이 다르거나 순서가 있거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반에서 반장, 부반장 이를테면 총무 이렇게 뽑는 거, 세 가지 뽑을 때 여기서 그냥 대표 3명 이렇게 대등한 거, 요런 게 바로 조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합은 n개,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그냥 뽑는 것이다. 뽑는 걸 나열하면 그게 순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속은 n combination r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요걸 좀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예, 순열에서 r팩을 나눠준 거다. 그러면 순열이 뭐였죠? 우리 아까 봤지만 n 팩토리얼을 n-r 팩토리얼로 나눠준 거니까요. 요게 지금 순열 아닌가, 순열? 요거를 r factorial 나눠준 게 바로 조합입니다. 그럼 기억하기가 편하죠. 되겠습니까? 자, 2번 하셨으면 바로 4번으로 와서, 그러면 요건 뭐냐? n개 중에 n개 다 뽑는 방법 하나밖에 없죠. 1입니다. 1. 얘랑 달라요. 그죠? 비교 잘 하셔야 돼. 그지? N permutation n은 n factorial이죠. 서로 다른 n개를 뽑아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건데, n combination n은 서로 다른 n개에서 n개를 그냥 다 뽑는 거고, 다 뽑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죠. 그렇죠? 예. 서로 완전 다른 값입니다. 근데 이제 n permutation 0, 서로 다른 n개에서 아무것도 안 뽑고 하는 방법이나, 그죠? 아무것도 안 뽑았으니까 순서가 필요 없겠죠. 한 가지밖에 없을 거고요. 조합도 마찬가지, 아무것도 안 뽑는 방법도 한 가지겠죠. 요거는 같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남은 게 몇 번이에요? 예, 3번이죠. 3번 여러분 연산할 때 많이 쓰이거든요. 이 성질은. 그래서 여러분 증명하고 나면 이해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Combination을 좀 색깔을 구분 짓고요. 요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이거 n이고요. N. 자, 그 다음 여기가 n combination r, 요건 n combination n, 아, 보라색 말고 주황색 할까요? 예. N-r. 이게 왜 같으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n combination r은 여러분 뭡니까? 맨 처음에 순열 아니에요, 순열? 그죠? 원칙대로 하자고. 순열. 순열. 그렇죠? 얘도 순열로 쓸 수 있겠죠? 순열을 나눠준 겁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요거 n permutation r이죠, r. 그죠? 그걸 뭐로 나눠줍니까? 그렇죠. R factorial로 나눠줍니다. 됐습니까? 그죠? 밑에 건 뭐가 되겠습니까? N combination n-r이니까 n factorial을, 그죠? N permutation n-r이고요. 요건 마찬가지로 n-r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 부분을 우리가 그 색깔을 주황색으로 통일할까요? 파란색 했으니까요. 이것도 파란색 합시다. 그죠? 생각이 짧았습니다.
색깔이 많이 없다 보니까요. 예. 요게 이제 n-r입니다. 자, 둘이 왜 같은가 보자. 그러면 우리가 요 순열 부분은 같은 색으로 씁시다. 그럼 이건 뭐냐면은 는 하고요. 자, 순열 부분 써보면 이거는 뭐냐면 n factorial을 뭐로? n-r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r fac 그대로, r factorial 그대로 쓰면 되는 거죠. 자, 요 m combination r은 요런 뜻입니다. 그럼 m combination n-r은 무슨 뜻이냐? 똑같이 해보면 주황색 부분을 써보면 n factorial이고요. 밑에 부분이 n-r factorial이 돼요. 자, 그러면 n-r이 아니죠. 예. 큰일 날 뻔했네요. 예. n- 아니고 빼야죠. 저 뭐에서? 자, 뺄 때 뭐에서 못 빼냐면 지금 요게 n permutation r이면 n factorial이고 요거 n 빼기 r이잖아요. 그럼 요거는 n factorial이고 여기가 n 빼기 n-r 해야죠. 자, n 빼기 n-r 하니까 요거를 중괄호를 쳐서요. n 빼기 n-r factorial 하면 되고 쭉 해서 파란 건 뭐 그냥 쓰면 되죠. n-r factorial 됐습니까? 그럼 이 부분이 뭐가 돼요? 요 부분이 n 빼기 n이고 플러스 플러스니까 뭐가 돼요? 요게 그냥 r factorial이 돼요. 그죠? 그래서 주황색 부분이 그냥 요게 됩니다. n factorial을 r factorial로 나눠준 게 되고요. 그 다음 파란색 부분이 그대로 있게 되죠. n-r factorial 됩니다. 자, 보시면 결론은 결국 이게 똑같아요. n factorial을 n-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나눠준 거. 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둘이 어떻게 돼? 같은 값을 갖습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하게 이제 배우느냐 하면은 계산할 때 많이 써먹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이런 뜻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거죠. 98 combination 96이다. 이거 언제 계산하는 말이야? 그죠? 계산이 굉장히 큰데 이 앞에 성질 따르면 요거 98이고 그 다음 뭐랑 똑같아? 네, 98 빼기 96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지? n combination n-r이니까 98 combination 2입니다. 그러면 계산이 쉽겠죠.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계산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 조합 계산할 때는 여러분 순열을 하면 편하다는 게 여러분 98 permutation 2를 2팩 나눈 거잖아. 98 permutation 여러분 금방 쓰죠. 한 놈이 98, 그 다음 97. 그거 뭐라 하면 2로 나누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요걸 기억해두면 좋은 게 이 순열 다음에 요 부분은. 그러니까 사실 순열이 별거 없잖아요. 요거를 요거 개수만큼 하나씩 떨어뜨려 쓰면 되잖아. 이게 뭐 98 permutation 3이면 98, 97, 96. 이거 3팩이면 3팩 나눠준다는 거니까 계산하기가 굉장히 수월하죠. 이거 계산하나 이거 계산하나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성질이 전반적으로 많이 쓰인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요게 바로 뭐였습니까? 요게 조합이었어요. 조합. 그죠? 다른 수식의 특징들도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문제 하나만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 U, U의 두 부분 집합 A, B가 서로소입니다. 서로소. 서로소가 뭐죠? 예. 서로소. 집합에서 서로소란 뜻은, 자, 써볼까요? A 교집합 B가 뭐다? 공집합입니다. 공집합이 없는 거예요. 그죠? 되겠습니까? 공집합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A에서 B 빼나 B에서 A 빼나, A에서 B 빼도 A, B에서 A 빼도 A입니다. 그죠? 자연수에서 서로소는 이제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거고요. 그죠? 집합에서 서로소는 교집합이 공집합인 겁니다. 자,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그죠? K랑 K개랑 M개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벤 다이어그램을 살짝 생각해 보면, 자, 전체 집합이 있고 요게 집합 A가 있고요. 집합 B가 서로 소니까 요 서로 만나는 부분이 하나도 없겠죠. 사고 쳤네요. 에이, 참 거. 자, 그래서 A는 요게 K개 있고요. A는 K개, B는 몇 개? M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중복되는 거 아닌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원소 개수가 n개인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이니까 요 나머지 부분은 A, B랑 겹치는 게 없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원소 개수가 A에 들어간 거, B에 들어간 거는 아무것도 여기 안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N에서 K 플러스 M개를 뺀 게 되겠습니다. 그지? 개수로만 쓴다면요. 네, 개수입니다. 개수. 문자가 아니고 지금 개수야. 네, 중복되는 게 없으니까 여긴 K개, 여긴 M개 있고, 이건 전체가 N개니까 N개에서 요 두 개 뺀 나머지가 요 바깥쪽에 있겠죠. 자, 이런 생각에서 문제를 풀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두 집합 AB를 이용해서 조합에 관련된 식을 구하는 거다. 그래서 두 집합 AB를 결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집합 A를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집합 B를, 그러니까 이러한 집합 K개, M개를 갖는 집합을 만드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이게 3개, 뭐 3개, 4개면 3개를 고르는 방법이 여러 가지잖아. 그죠? 그걸 만족하는 A 집합, B 집합 경우의 수를 구해보라는 거니까, 그죠? 집합 A를 선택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집합 원소는 대등한 거거든요. 집합 원소의 순서가 있습니까? 집합 원소가 1, 2, 3, 4인데 1, 2, 3, 4가 뭐 순서를 써야 돼요? 아닌 거죠. 그냥 뭐해서 n개 중에서 뽑으면 돼. 뽑으면 다 똑같은 집합의 원소잖아. 이럴 때 조합을 쓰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납득되죠? 그래서 집합 A를 선택한다는 게 몇 개 중에, 여러분 전체 집합 U에서 n개 중에 n개의 서로 다른 집합 중에 몇 개? K개만 고르면 되는 거야. 그냥 뽑아야 돼. 순서 나열하는 게 아니고 뽑는 거죠. 그래서 집합 A를 택한 방법이 바로 N combination K입니다. K. 됐죠? 그러면 나머지 집합 B를 선택하는 건 몇 개냐? 지금 N개에서 K개 남아갔으니까 지금 고를 수 있는 게요. 고를 수 있는 집합 U의 남은 원소 개수가 N-K개입니다. N-K개에서 뽑아야죠. 몇 개 뽑아야 돼? 그쵸? 원소 개수, 집합 B 원소 개수는 M개니까 combination 순서 필요 없어, 뽑아야 돼. M이 되겠죠. 됩니까? 그렇죠. 그래서 가에 들어갈 게 바로 이 파란 부분 N-K combination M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첫 번째 방법이죠.
되겠습니까? 이번에는 집합 B를 택한 다음 A 택해보자는 거죠. 자, 집합 B 선택하는 거 마찬가지. 집합 B를 택한다는 거니까 뭐 중에? N개 중에 서로 다른 N개 중에 M개를 뽑으면 돼. 순서 필요 없죠. 그게 N combination M입니다. 됐습니다. 자, 그럼 A는요. 이번에는 N개 중에 몇 개가 원소가 써버려서 M개는 써버렸어요. 그 다음 서로소니까 거기 B에서 선택한 원소는 선택하면 안 되죠. 그러면 M-M개 중에서 combination 뽑아야 된다. 몇 개 뽑아야 돼? A 원소 개수는 K개니까 K개를 뽑는 방법수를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나에 들어갈 게 N 빼기 M의 combination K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가와 나에 들어갈 빈칸을 찾아봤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가와 나인데요. 자, 가, 나. 그러니까 기역, 니은을 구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뭐냐? 이번에는 A 합 집합 B를 구한 다음 이 중에서 집합 A를 택하면 A 합 집합 B, A 합 집합 B의 개수 어떻게 구해? 원래대로라면 A 원소 개수 기억나시죠? 원래대로라면 여러분 뭐 그 수학도에서 배운 거 있잖아, 그죠? 원래대로라면 여러분 원소 개수 생각하면 A 합 집합 B는 A의 원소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에 중복되는 뭐 A 교집합 B를 빼야 되는데 서로 소인 경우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그냥 둘이 더하면 됩니다. 그죠? 합집합이니까 그죠? 그래서 A 합집합 B를 구한 후에 이 중에서 A를 택하면 집합 B가 결정된다. 그죠? A 합집합 B. 되겠습니까? 그럼 뽑아야죠. 뭘 뽑아야 돼? A 합집합 B를 구하자. A 합집합 B를 구하는 거니까 몇 개 중에? N개 중에 A 합집합 B 원소 개수 몇 개 골라야 돼? 그렇죠. K 플러스 M개를 골라야 되는 K 플러스 M개만큼을 뽑았자. 이게 뽑은 다음에 누구만? 집합 A든 B든 A 뽑아버리면 나머지가 B고 B 뽑아버리면 A가 B니까 그 다음 나머지가 B니까요. 집합 A를 택해버리는 거니까 자, 그거 한 경우에까지에 대해서 몇 개 중에 예, K 플러스 M가 중에 combination 몇 개 뽑아? K개 뽑아버리면 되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방법이 세 가지란 얘기입니다. 세 가지. 되겠습니까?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해봤습니다. 그럼 방법의 수는 2와 같다라는 거죠. 2와 같다는 거. 그죠? 그러면 A, B 결정하는 방법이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가 구해졌습니다. 되겠습니까? 근데 뭐가 돼야 돼? 세 가지가 모두 기역, 니은, 디귿이 일치한다고 돼서 가나다를 채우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보기를 골라오면 알맞은 거 뭐 있습니까? 첫 번째가 가는 n-k의 combination m, 그죠? 그 다음에 나이는 n-n, n-m combination k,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n combination k 플러스 m에 곱하기 k 플러스 m의 combination k입니다. 적합한 건 몇 번? 5번이겠죠. 5번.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맨 마지막 문장 이제 이렇게 끝날 게 아니고 문제는 이제 풀었습니다만 도대체 기역니은 디귿이 일치한다고? 왜 일치하나 따져봐야죠. 답만 맞출 게 아니고요. 자, 기역 계산해 봅시다. 자, 기역 계산 전에 앞서서 한번 combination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N combination R은요, 기역 W. 자, 순열. 순열이니까 뭐죠? N factorial, 그 다음 뭐, 요 앞에 N에서 R 뺀 factorial, 그 다음 옆에 있는 R factorial 곱해주면 돼. 그럼 요거를 이 식을 근거로 해서 기역, 니은, 디귿인데 니은 돼 있네요. 네. 오, 오타 찾았네요. 여러분은 아직 못 찾으셨죠? <laughs> 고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식 계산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n combination k니까 n factorial, 그 다음에 n-k factorial, k factorial. 그 다음 오른쪽 거는요, n-k factorial 순열 생각 순열. 밑에 게 뭐냐면 n-k-n factorial, 그 다음에 n factorial. 요거네요. 자, 보니까요, 일단 요게 공통인 게 보여요. 지워버리면 되겠습니다. 요거 지우니까 요게 남네요. 그죠? 자, 니은은 뭐가 남나 볼까요? N-m factorial이니까, n combination n이니까요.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을 뭐로? N-m factorial을 또 이제 m factorial 해주면 되죠. 순열한 다음에 옆에 r팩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거는 n-n이니까 n-m factorial, 그 다음 빼야죠. 저기서 n-m-k factorial이고 k factorial. 자, 여기서 없앨 거 없애보면은 요게 똑같네요. 자, 남은 거 보니까 요거는 분자에는 m factorial, 분모에는 k factorial, 그 다음에 n-k-m factorial, m factorial. 이것도 니은을 보면은 m factorial, 분자에는 분모에는 m fac, k factorial, 그 다음 n-m k factorial 똑같네요. 예. 아, 이래서 같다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 받아들여야지, 맞구나, 맞겠지 뭐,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시험 때는 이러고 있으면 안 되죠. 맞으니까 맞겠다 했겠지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n factorial, 맨 디귿건요. n factorial이고 저거 빼면 n-k-m factorial이고 그 다음에 k 플러스 m factorial 되겠습니다. 오른쪽 거는 k 플러스 m factorial, 그죠? K 플러스 m 마이너스 k factorial, 그 다음 k factorial입니다. 요거 좀 특이하네요. 그죠? K 플러스 m 요 k니까 이건 사실상 m factorial인 겁니다. 자, 공통인 거 지워보니까 요거 지워지니까요, 똑같습니다. 분자는 m factorial, 분모에는 n-k-m factorial에 m factorial, k factorial. 예, 기역, 니은, 디귿이 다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기역, 니은도 일치하는 것도 맞네요. 그죠? 뭐 여담으로 전에인가요? 제 전에 같은 게 factorial 발음을 잘못 들어가지고 팩토라죠, 팩토라죠 그랬던 그 기억이 나네요. 그죠? 자, 이어서 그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